환상적인 하모니의 아카펠라에서 몸을 들썩이게 하는 왁밴드의 연주. 어쿠스틱 2인조의 감상적인 무대와 힙합 그룹들의 열정적이고 화려한 무대까지. 지난주 토요일, 온타리오주 토론토 아트센터에서 열린 탤런트쇼 2012 콜라보레이션 현장입니다. 치열한 예선을 거쳐 본선에 오른 여섯 개 팀은 그동안 갈고 닦았던 자신들의 키와 넘치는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했습니다. 800여석을 가득 메운 관객들의 이어지는 환호 속에 공연장의 열기는 막이 내릴 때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날 대회에선 프로 수준의 완벽한 연주와 노래 실력을 보여준 4인조 록 밴드 메이비 외퓨지와 거침없는 일렉트릭 비트박싱을 보여준 영이 공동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편 특별 무대로 캐나다 최고 비트박서 코리안 FX와 유튜브 스타 조셉 빈센트. 그리고 LA 한인타운 유명 래퍼 던 파운데드가 공연을 선보여 관객들의 열광적인 환호를 받았습니다. 지난 12년간 수많은 지역 스타들을 발굴해 내며 북미 지역의 대표 문화 행사로 자리 잡은 콜레보레이션 문화 공연을 통해 아시안 커뮤니티를 발전시키자는 바램이 관객들의 하나된 목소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얼티비 뉴스 김현준입니다.